싫어요.
천 미터.
응.
여기서 삼십 분이면 갈 수 있을 거야.
응.
삼십 분.
그냥 근데 빨리 가면.
그냥 천천히 가도 삼십 분이면 가. 왜? 못 가겠어?
음. 빨리 가면.
갈만해?
네?
갈만해?
네.
음. 산에 자주 오고 싶어.
네.
음.
금요일 날마다 가고 싶어.
<laughs> 공부를 열심히 하고 태권도도 열심히 하고 드론도 빨리 만들고 이렇게 해야지 할아버지랑 자주 갈 수가 있지.
재밌어.
맞지? 응?
근데 할아버지 할머니 어딨어?
한별벌 그 앞에 갔잖아. 아이스케이크 사 먹는 바람에 우리는 늦었지. 산에서 먹는 게 맛있지?
응.
가자.